안녕하세요, 블랑이에요. 오늘은 나의 3탄, 우리가 항상 고민인 이 복근 운동이에요. 이 복근 운동의 특성상 아무래도 누워서 할 수 있는 운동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맘만 먹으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배의 근육은 좀 가장 쉽게 만들어지는 근육이기도 하고 또 가장 빨리 없어지는 근육이기도 하기 때문에 좀 꾸준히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스타트! 첫 번째 운동은 상복부 운동의 기본으로 크런치 동작이에요. 이 크런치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윗몸 일으키기에서 이 복부에 자극을 주는 정도만 올라와주는 운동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턱을 가슴 아래로 당겨서 복근이 말리도록 끝까지 근육을 수축시켜가면서 20회씩 3세트 해줄게요. 여기서 주의사항은 목을 억지로 당겨서 목에 무리를 주지 않도록 해야 해요. 두 번째 운동은 하복부 운동이에요. 이 하복부는 정말 잘 빠지지 않는 똥배니까 무조건 해야겠죠? 바닥에 누워서 손을 엉덩이 옆에 위치시키거나 허리가 많이 들릴 경우 엉덩이에 손을 깔고 복부의 힘을 이용해 천천히 다리를 들어 올렸다 내리는 동작을 반복해 줄 거예요. 포인트는 허리가 바닥에서 많이 뜰 경우 무리가 가기 때문에 허리를 바닥으로 누르듯이 힘을 주고 다리를 내릴 때 바닥에 닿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올려주는 동작을 반복해서 20번씩 3세트 할게요. 이 크런치와 레그 레이즈 동작을 크런치 20번, leg raise 20번을 한 세트로 잡고 3번 반복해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시티드니업이라는 동작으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활용 가능하고 또 상복부와 하복부의 자극을 한 번에 줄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좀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이런 의자 끝에 앉아서 몸을 30도 정도 기울여진 상태에서 뒤쪽에 손으로 의자를 잡아서 지탱해 준 다음에 다리를 폈다가 가슴까지 당겨주세요. 여기서 포인트는 근육이 수축될 때 힘을 느끼는 것이 중요해요. 다음은 복근 운동의 항상 마무리 동작이 되는 플랭크 운동이에요. 이 플랭크 자세에서의 중요한 팁은 우리가 엎드렸을 때 몸이 일자가 되어야 해요. 엉덩이를 올리면 복부에 힘이 가지 않기 때문에 운동 효과가 떨어지고요. 엉덩이가 내려가면 허리에만 무리가 갈 수 있어요. 다리와 팔은 지탱만 해주고 복부를 쥐어짜듯이 힘을 준 상태에서 1분씩 3세트 반복할게요. 이게 제대로 하면 몸이 부들부들 떨리는 것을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정말 마지막 운동으로 제시 언니가 원했던 등 운동 한 가지를 살짝 넣어봤어요. 우리가 비키니나 원피스 수영복을 입을 때 이 뒤태를 가꿀 수 있는 운동이에요. 슈퍼맨 엑서사이즈 운동으로 슈퍼맨과 비슷한 동작이에요. 척추 기립근과 엉덩이, 허벅지에 힘을 줘서 들어올린 상태에서 30초씩 버텨주면서 5세트 해줄게요. 주의사항은 목을 너무 들지 말고 시선을 정면보다 살짝 아래로 줘서 목이 편안한 상태에서 고정시켜 줄게요. 이렇게 나의 3탄 앞태 복근과 뒤태 운동을 해봤어요. 요즘 너무 더워서 저도 약간 소홀해지고 있었는데 더 긴장감을 가져야겠어요. 올 여름 휴가에서는 정말 인생사진을 가지고 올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화이팅해요! 영상 좋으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댓글 남겨주세요. 우리 그럼 다음에도 함께해요. 안녕!